안녕하세요, 효비입니다. 반가 반가. 네, 오늘은 제가 집에 탕수육이 남아서 남은 탕수육을 어떻게 만들어 볼까 하다가 강호동? 강식, 강식당의 재주라면? 음. 을 만들어 보았어요. 탕수육 라면이에요. 일단 탕수육. 아, 뜨거워. 이거 완전 해장라면인데요? 솔직히 탕수육 없어도 먹기 괜찮을 것 같아요. 완전 해장되네요. 술은 안 먹었지만, 술은 안 먹었지만. 음. 어. 와, 씨. 탕수육. 음. 솔직히 이건 제가 끓였지만 맛있네요. 제가 양파를 좋아해서 양파를 좀 많이 넣었더니 되게 달짝지근해요.
탕수육. 근데 <clears throat> 저는 남은 탕수육 어떻게 먹을까 하다가 먹게 된 건데 레시피 찾아보니까 일부러 막 돼지고기를 사와서 튀김가루 부-, 묻히고 튀겨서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딱히 그냥 딱히 <laughs> 그냥 돼지고기를 올리고 싶다면 돼지고기를 올려도 될 것 같아요. 튀겨봤자 솔직히 튀기는 거는 그 바삭바삭한 식감 때문에 튀기는 건데 국물에 넣으면 눅눅해지잖아요. 그리고 이게 지금 건더기가 많이 남은 것 같지만 라면 건더기가 아니라 그 탕수육 튀김, 튀김 옷이 벗겨져가지고 나뒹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떠서 먹으니까 좀 느끼하네요. 그 그냥 튀김옷이라서. 오, 느끼하다. 게다가 그 파와 양파와 마늘도 기름이랑 같이 볶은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도, 여기에 기름도 들어간 거잖아요. 그래서 기름이 이미 들어가 있는데 탕수육 기름까지 배어 나오니까 라면이 좀 느끼해요. 물론 그 파의 얼큰한 맛은 납니다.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느끼한 맛도 되게 강합니다.
처음 한 입 먹었을 땐 맛있었는데 배고파서 그런가? 극적. <laughs> 아, 저, 저 맥주 네 개 만 원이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막 자몽 맥주를 사왔는데 아빠가 제 거 먹었어요. 자기 거 본인 거 이렇게 분량 사놓고는 왜 내 거 먹어. 나도 아빠 거 뺏어 먹을 거야. 그냥 라면 끓일 때 마늘, 양파, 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굳이 볶아서 넣을 것까지는 귀찮으니까 저는 기, 안 귀찮은 것을 가장 중요시합니다. 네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안녕. 심쿵코코. 음. 음? 되게 코코팜 얼린 맛이에요. 음. 그리고 그 코코팜 알갱이 같은 거 박혀져 있고. 음. 진짜로 딱 코코팜 얼린 맛이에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저는 이만 설거지를 하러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